현금 많기로 유명했던 롯데케미칼이 돈맥경화로 고생 중입니다. 경기 침체로 실적이 둔화된 상황에서 롯데건설 지원, 일진머티리얼즈 인수 등 돈 들어갈 일이 많아서입니다. 업계에서는 석유화학사업 회복 사이클이 돌아오고 2차전지 신사업의 단기 투자가 끝나는 2년여가 지나면 정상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금난을 겪고 있는 롯데케미칼의 경영 정상화는 2024년대가 될 전망입니다. 증권사들은 올해 2에서 3%대 예상되는 영업이익률이 2024년에는 5에서 6%대까지 상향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금난은 주주들에게는 다소 당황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지난해 연말 기준 단기금융상품을 포함한 현금성 자산이 3조 3천억 원 상당으로 현금 부자로 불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것이 올해 경기 하락으로 영업적자를 기록하며 상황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3분기는 영업손실이 4,239억 원으로 어닝쇼크를 기록해 시장에 적잖은 충격을 줬습니다. 김현섭 ESG 경영본부장은 롯데건설 리스크가 상당한 수준으로 해소됐다고 판단한다며 전지 소재 산업을 육성하고자 전기차 공급망이 재편되는 시기에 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일진머티리얼즈 인수대금을 포함해 내년 총 4조 원의 설비 투자가 예상되며 비상경영 체제로 전환해 지출 계획을 재검토해 신사업과 관련이 없으면 지출을 줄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